안녕하십니까. 25년 수쟁이 오춘봉입니다. 예, 여기 삼성동 특수부위 전문점 연탄구이 한잔, 예, 연탄구이 집 왔습니다. 오늘 보경 아빠하고 오래오래 동생이랑 같이 약속을 했죠. 약속하면 지키면 되지 뭐. 예, 오늘 아침에 뭐 그 화이자 코로나 예방 받았는데 술 먹으면 좀 거시기 하는데 뭐 그런 거 저는 필요 없어요. 예, 여러분과 함께하고 우리 동생들과 함께합니다. 자, 지금 아직 좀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메뉴 여러 가지 있지만 지금 특수부위 모듬 600g 시켰습니다. 된장은 필수 먹어야죠. <laughs> 한번 나오는 대로 함께 해볼게요.
예, 연탄.
부위 오면 세팅은 김치가 먼저 탁 나옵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마늘하고 야채, 반찬도 이렇게 콩나물, 김치, 무생채. 예, 안 보이네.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. 마늘부터 좀 굵게 있고, 자, 모든 부위 한 판 나왔어요. 600g 한 그림입니다. 25,000원. 뭐 이게 덜미살 보이고, 예, 항정살도 보이고요. 예, 이렇게 고기 싱싱하죠. 그리고 딱 보선이, 예, 소주 참이슬하고 가스 준비했습니다.
스킨 아니야?
자, 빨간 준비는 오래오래, 검은 티는 보경아빠. 예, 팔뚝마바도 아는 사람 알아요. 모르는 사람 패스. <laughs> 저도 이렇게. 자, 한 잔 마시자 뭐.
예.
따서, 소주나 따서, 예, 찌개도 있고 뭐 반찬 있은 게 한 잔 먹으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오늘 고기 때깔이 너무 좋습니다. 연탄에 구워야, 예, 특수부위는 맛이 있다는 거.
말아줘, 형이.
말하죠?
기본 빠따죠, 여러분? <laughs> 자, 한 모금씩 마시기 좋게 다 공구리 쳐. 보경 아빠는 소주로 한 잔 마시고 시작할까?
너 국물 시켜?
예.
자, 어쨌든 멀리 옥천서 오느냐 고생했다. 자, 1, 2, 3, 트르 삐리빠라뽕.
들어. 아,
이만입니까? 김치찌개를 먼저 속을 좀 한번 달래줘야 돼요. 여기 김치찌개가 기가 막혀요. 쫄대기살 같아. 예, 좋아 입장. 어우, 좋다. 예, 부위별로 이렇게 한 기본적으로 모듬을 시켰고, 이제 부족하면 뭐 항정살이나 아니면 저는 이 덜미살 이런 게 맛있더라고.
모든 시켰어?
어.
응. 별로라며.
야, 또 국물이 또 쳤네.
형님이.
퉁! <laughs>
상추 돈가스
예, 지금 보경 아빠의 손놀림이 한두 번 구멍 소식 아니에요.
맞아요.
여기 연탄구이가 대충 몇 번 온 것 같아, 대충.
그냥 일주일에 한두 번?
100번, 100번이야?
그러면 한 몇십 번 왔겠네.
그렇죠. 일주일에 거의 기본 한두 번 와요.
예, 일주일에 한두 번씩 온답니다. 저도 여기 가까이 있어서 자주는 아니지만 종종 와서 맛있게 먹고 있어요. 연탄 탁 들어올라온 거 보세요. 아, 기가 막힙니다, 여러분.
촥 올라오고 있네, 여기.
대전 많이 나오냐 지금? 나 안 봤네. 삼성동 있냐? 삼성동이 못 낀 것 같은데?
기름 쫙쫙 떨어집니다, 여러분. 자, 익었습니다, 여러분. 이거 고기 한 점에, 자, 1, 2, 3, 트르, 비리바라뽕.
트루.
이만입니까? 야, 연탄구이는 항시 최애집입니다, 여기는. 야, 항정부터 한 점. 아이고, 기름 쫙 빠졌습니다, 여러분.
아, 고기보다 상태가 더 맛있다.
소금 살짝 찍어서, 예, 그냥 바로 있는 그대로 와서, 와, 입죠? 아유, 고기는 연탄에 구워야 돼. 딴 거 다 필요 없어. 여기는 특수부위의 목덜미살인데, 목덜미 아시죠? 예, 목 뒤쪽을 얘기하지. 이게 쫀득쫀득하고 고소합니다. 비계도 많고. 조금 살짝 찍고 파채 살짝 얹어서,
유명만 넘어가지고. 응? 유명만.
예, 이런 느낌으로 한 점 투하 입장.
야, 얘기 안 해도 같이 나와. 유명만.
아유, 쫀득쫀득하고 연탄 뿌리고 오면 육즙이 확 가다져서 고기 맛이 더 고소하게 느끼는 건 어쩔 수 없나 봐.
이거는 뭐야?
목덜미살이야 사장님.
어?
목덜미살.
이것도 목덜미살이라고?
덜미살 그게.
덜미살?
아, 천천히 한잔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야, 한 잔 더 따자. 아유, 비주얼 너무 좋은데? 촉촉하게. <laughs>
너무 잘 쓰죠?
김치찌개는 기본 나왔고, 또 된장을 좀 이따 식혀야 돼요. 김치가 시큼하면서, 예, 익은 김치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익은 김치를 좋아해요.
공병김치라 잘 말어. <laughs>
자, 좋아, 입죠?
맛있다, 이거.
아우, 시원하네.
그럴걸?
아유, 마늘을 얼렁 먹고 좀 또 구워야 돼요, 여러분. 자, 한 잔 더 털겠습니다. 계속 터는 거죠, 뭐. 자, 1, 2, 3, 트르.
가는겨.
비리빠라뽕. 예, 오춘봉, 우리 보경아빠 오래오래 뽕스팸이 함께 가는겨. 좋아, 입죠?
우리 연탄구이 모둠에 그냥 항정 하나 걸렸네요. 마늘에 이렇게 해서 이건 그냥 소금만 살짝 씹으면 끝나. <laughs> 예, 기름 잘 빠졌죠, 여러분. 연탄구이의 매력이죠. 투하 입장. 아우, 촉촉합니다. 아직도 이게 이 병사들이 반판이 남아있어요. 이제 소주하고 맥주 하나 더 시켰습니다, 여러분. 지금 된장 3,000원 추가시켰는데 이거 두 개 시켰어요.
여기 국자 하나 주세요.
두 개 시킨 게 하나는 보경 아빠하고 우리 오래오래 동생은 밥 식사하고 저는 안주로. 기가 막힙니다.
술안주 최고죠 이거. 아, 된장찌개.
일바타지. 마지막 이 특수부위 이렇게 하고, 야, 나도 한번 좀 떠줘봐 이거.
예.
일단은 하나밖에 안 나왔으니까 덜어서. 야, 냄새부터가 그냥 기가 막히다.
싸가고 싶다 이거 집에.
진짜 싸고 싶다니까 이거.
근데 집에서 이거 하면은 참 매번 밥 먹기 좋을 텐데, 그지?
그러면
근데 집에서는 이런 맛이 안 나.
냄새가 안 끓이죠. 그러니까 지금 끝에는 간장국이죠 그거 모양이.
야, 향이 그냥 고소한 향이 기가 막힙니다. 이거 소맥 안 마실 수 없네.
한잔 해야 되거든 이거.
자, 한잔 해야지.
나 맛있는데?
먹었어?
드세요.
자, 오래오래 한잔 하겠습니다. 하겠습니다. 1, 2, 3, 들어. 빌브라봉. <clears throat>
난 이 무침을 좋아하고.
이만입니까? 야, 이건 뭐
아,
호박 보이죠? 고추에 바지락살에 청국장 향이, 구수한 향이 그냥 막 이 가게 전체를 진동해요. 연탄구이의 매력입니다, 여러분.
이게 마지막 라스트예요 진짜.
토하 입장 라스트는 이 된장찌개 3,000원이에요, 여러분. 절대 돈 안 아깝습니다. 토하 입장. 아, 야, 이거 멈출 수 없는 이 마성의 맛. 아, 이 청국장이 소맥이죠? 근데 이게 매콤하고 구수하고 시원하고 이 삼위의 그 맛이 다 들어갔습니다, 여러분.
아, 너무 좋다.
아, 이거 한 잔 더 먹어야 되겠다.
맥주 한 잔.
공구리 한번 쳐줘야. 예, 바로 한 잔 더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유, 잔초뺑이 백날이야 뭡니까? 예, 잔초빼기 없는 방송, 예, 오춘봉 휴머니즘 라이브 함께하고 있습니다. 됐어? 야, 한 잔 더 하자.
아, 연탄 연탄?
자, 1, 2, 3, 들어. 빌리빠라뽕.
야, 다 우리 된장으로 하나 됐습니다. 청국장으로. 여러분 청국장 안 좋아하면 우리 뽕스 패밀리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아무 청국장 말고 맛있는 청국장. 좋아 입장. 아, 오늘 깔끔하게 보경 아빠 오래오래 저희 소주 3병에 맥주 2개에서 예, 요 특수부위 뒷고기죠. 뒷고기 구이랑 함께 했습니다, 여러분. 앞으로도 더 즐겁고 행복한 영상으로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 밀어주고 당겨주고 앵겨주고 우린 가족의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.
안 먹습니다, 이.
쌈빵 안에 서르 삐리빠라 뽕.